원활한 인사과정을 원하면 이진숙 방통위원장에게 했던 일들을 사과하라는 국힘. 그의 민주부원장 박진영이 일침을 가하자 국힘은 멋쩍은 웃음만 지어 보이는데,
지금 우리는 너무 감정의 골이 많이 깊어졌어요. 예를 들어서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임명될 때 민주당 의원들 그 대전의 빵집까지 가가지고 다 가시지 않았습니까? 이러한 부분들이 서로 지금 공방으로 주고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근데 이진숙 방통위원장 후보자에 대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렇게 청문회를 하고 그런 다음에 올라가자마자 바로 탄핵을 했죠. 그러니까 민주당은 지난 윤석열 정부 때 29번의 탄핵을 했습니다. 인사청문회에서 하는 정도가 아니라 그냥 탄핵을 했어요. 일을 못하게 만들었다고요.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민주당이 먼저 솔직한 사과를 하고 우리가 그렇게 했던 것이 너무 무리였다라는 것에 대해서 솔직한 사과를 하고 그 다음에 제안을 하시면 좀 건설적인 대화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그 이진숙 방송위원장 문제는 좀 다른 부분인 것 같은데요. 그분 일 안 하는 게 도와주는 거예요. 대한민국 도와주는 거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사실 역대 뭐 저는 뭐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진보 정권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만은 양극단의 취향에 강한 사람들은 합의제 기관의 위원장을 가능하면 임명하지 않으려고 노력했어요. 하물며 이명박 정부도 박근혜 정부도 그랬는데 윤석열 정부는 이른바 뉴라이트라든가 극우적 사람들만 골라서 임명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한국 사회의 합의 구조라든가 통합적인 것들을 해치는 방식을 더 열심히 하겠다는 뜻으로 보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일 열심히 하면 한국 사회는 더 갈라지는 거예요.